네, 안녕하세요. 갱스탁입니다. 자, 구월 삼 주차 주간시황 분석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주요 이슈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난주에 추석 연휴로 인해서 방송이 쉬었는데 그거까지 좀 주요했던 이슈 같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미중 무역전쟁 이슈 먼저 볼 텐데, 자, 시월 초에 미중 간 고위급 회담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고위급 회담 예정을 앞두고서, 자, 이제 실무 협상이 진행이 되는데, 자, 실무 협상을 앞두고, 자, 미국에서는 추가 관세 시월 일일부터 네, 부과하기로 했던 거를 십오일로 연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중국에서는 일부 농산물 등에 네, 부-, 관세 부과하던 것을 지금 제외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분위기 상당히 좋은 가운데 중국에서 미국산 농산물을 네, 구입하기도 했는데, 자, 실무 협상이 있었습니다. 금요일 날 있었는데, 자, 실무 협상 결과가 썩 좋지 못한 것 같습니다. 자, 실무 협상 앞두고서 뭐 스몰 딜 가능성도 좀 제기가 됐고, 자, 협상 이후에 중국 대표단이 농장을 방문하겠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자, 트럼프 대통령이 네, 스몰 딜 말고 빅 딜을 원한다 이런 발표가 나왔고요. 자, 중국 대표단은 예정되었던 농장 방문을 네, 갑작스럽게 취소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증시 같은 경우 금요일날 이렇게 상승하다가, 자, 이 소식과 함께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 그래서 하락 반전을 해서 마감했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날 국내 증시 좀 약할 가능성 있어 보이고요. 자, 이번에 FOMC 열렸는데 이제 예상대로 기준금리 이십오 비피 인하했죠. 이십오 비피 인하하면서 자, 이제 네, 상단이 이 퍼센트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지난 FOMC 이어서 이번 에프오엠씨까지 금리 인하를 했습니다만 매파적 금리 인하로 지금 시장에서 받아들이는데, 자, 지난번에 이어서 이번에도 보험적으로 네, 금리를 인하했다 하는 것을 강조를 했고요. 미국 경제 지표상 아직까지 기준금리를 내려야 되는 그런 이유가 보이지는 않는데, 자, 미리 좀 선제 대응을 했다 이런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연준 위원들의 점도표를 봐도 야, 중간값이 지금 일 점 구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도표만 봤을 때는 올해 추가 인하가 없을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요. 다만 시장에서는 뭐 브렉시트나 미중 무역 협상 이런 게 좀 좋지 못할 경우에 경기 둔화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어, 한 차례 정도 기준금리 인하를 네, 추가적으로 좀 기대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자, 현재 미국 경제 지표가 그래도 상당히 양호하기 때문에 자, 추가적인 금리 인하가 있을지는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네, 에프오엠씨에서 올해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을 네, 상향을 시켰죠. 오히려 이 점 일 퍼센트에서 이 점 이 퍼센트로 네, 상향시키면서 미국 경제는 뭐 상당히 견조하다 이런 거 살펴볼 수 있는 대목이었고, 자, 유럽은 반면에 좀 만만치 않습니다. 이씨비가 저희 추석 연휴 동안에 열렸는데, 예, 예금금리 인하했고 자산 매입 프로그램도 네, 결정하는 모습 상당히 네, 완화적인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요 이슈 같은 경우도 지난 연휴 동안 있었던 이슈인데, 자, 사우디아라비아의 네, 원유 시설이 테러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국제유가 급등하기도 했는데요. 자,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의 전략 비축유 방출을 승인을 했고요. 자, 어제 미국 이란 제재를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란의 중앙은행 및 국부펀드를 제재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뭐 실효성이 있을지는 뭐 좀 봐야겠습니다. 이런 정도 제재는 어, 기존에도 좀 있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자, 급등했던 국제유가는 다행히 좀 안정세를 보이고 있죠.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원상복구했다, 이달 말이면은 정상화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 더블유티아이 지수 기준으로 오십사 하던 것이 네, 육십삼까지 네, 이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다가 지금 상승폭의 절반 이상 내려오면서, 어, 안정세 보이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자, 전체적으로 뭐 이란의 제재나 요런 게 군사적 행동이 나올 경우에는 유가가 더욱더 급등할 수 있기 때문에 요 이슈는 상당히 좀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국내 이슈로 봤을 때는 자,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네, 발병을 했습니다. 자, 북한에 네, 올 상반기에 좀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을 했었는데 결국에 국내에서도 발생을 했죠. 자, 파주에서 제일 먼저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연천까지 확산이 되는 모습, 네, 요런 모습이 나오고, 자, 어제 파주에서 의심신고 두 건이 있었는데, 자, 오늘 발표가 있었습니다. 다행히 요 의심신고 두 건은 네, 음성으로 판정이 나왔다고 하고요. 하지만 아프리카 돼지열병, 지금 뭐 태풍이 오는 것도 상당히 조금 음, 위기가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태풍 타파가 지금 한반도 쪽으로, 제주도 쪽으로 지금 상륙 중인데, 자, 태풍에 의해서 또 확산되지 않을까 뭐 이런 우려도 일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평양, 네, 김정은 위원장이 평양에 한번 오시라 했는데 평양 방문에 대해서는 아직 준비가 안 됐다. 자, 이런 발표가 있었고요. 자, 오이시디에서 계속해서 우리나라 성장률 전망치 하향하고 있죠. 이번에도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 인하하면서 이 점 사에서 이 점 일 퍼센트까지 지금 성장률 전망치 하향했습니다. 자, 올해 이 퍼센트 성장 사실 상당히 좀 어려워 보이는 것도 사실인데, 음, 계속해서 오이시디뿐만 아니고 글로벌 평가사 등에서도 뭐 우리나라 경제 상당히 어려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행히 최근에 반도체 흐름이 조금 양호한 것 같아서 반도체 시장이 좀 살아날 경우에는 네, 이 퍼센트 이상 뭐 성장도 가능해 보이고요. 자, 백색 국가 일본 제외 결국에 실행되었죠. 하지만 시장에는 큰 영향은 없는 모습이었고, 자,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 천이백 원 밑으로 내려온 이후에 뭐 추가적으로 다시 상승 없이 어느 정도 네, 천백 원대 후반에서 안정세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 주식시장 한번 보면은, 자, 코스피, 코스닥 뭐 한 사 주째 연속으로 좋습니다. 특히 코스피 같은 경우는 뭐 이번 주에 네, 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사십이 포인트 올랐습니다. 자, 이천백 선까지 순식간에 접근하는 모습. 자, 코스닥 같은 경우도 이번 주에 삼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면서 육백오십 선 네, 근처까지 왔고요. 자, 이천백 포인트, 육백오십 포인트 이제 다음 주에 돌파해 줄 수 있을지 좀 봐야겠는데, 일단은 미중 무역 협상이 조금 네, 좋지 못한 결과가 나온 것 같아서 자, 월요일 증시는 좀 하락 출발할 가능성 상당히 많아 보이고요. 자, 코스피 뭐 십일 거래일 연속 상승 중입니다. 구월 들어서 네, 하루인가 조금 소폭 조정받은 날 제외하고는 네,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요. 자, 이번에 미디어 컨텐츠 업종 상당히 강세 보였습니다. 컨텐츠 산업 뭐 혁신 발표 이런 게 있었죠. 그리고 투자 계획도 발표가 되면서 네, 미디어 컨텐츠 업종 강세, 그 다음에 아프리카돼지열병 관련된 네, 수혜주들, 백신이나 아니면 대체식품 이런 것들이 상당히 강세를 보였고, 그 다음에 국제유가 상승에 따른 정유주도 네, 전반적으로 강세 보였습니다. 자, 최근에 주식시장 흐름 뭐 상당히 좋죠. 자, 이런 시장에서는 그동안 손실 났던 거 많이 많이 복구해야 될 텐데요. 주식시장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주봉 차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주봉 차트 보시면은 여기 지금 오 주 연속해서 네, 양봉 나오고 있고요. 자, 팔월 마지막 주에는 뭐 밑에서 갭하락 출발해서 한 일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하더니, 자, 그 다음 주 이 퍼센트, 그 다음 주도 이 퍼센트, 이번 주까지 이 퍼센트, 삼 주 연속 네, 시장이 이 퍼센트씩 올라왔습니다. 상당히 강한 모습인데, 자, 이제는 조금 조정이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주요 저항선들을 지금 많이 뚫고 올라왔는데, 자, 이제 조금 더 올라간다면 요 정도 자리 되겠죠. 이천백 포인트 네, 내외에서는 한번 네, 전체적으로 네, 선을 그어봤을 때 요 정도에서는 좀 조정이 나올 수 있다. 자, 그리고 좀 더 타이트하게 본다면은 선을 자, 요렇게 조금 더 네, 밑에서 놓고 본다면은 지금 뭐 일부 돌파하려는 모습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뭐 요 선을 정확히 뭐 만난다 라고 볼 수는 없겠죠. 뭐 overshooting이나 undershooting도 나오는 구간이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이천백 선 정도에서는 뭐 충분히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천구백 선에서 약 한 달여 만에 네, 지금 이천백 선까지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죠. 빠르게 올라온 만큼 네, 일부 조금 쉬어가는 모습도 나타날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일봉으로 봤을 때는 뭐 더욱더 상승세가 뚜렷하죠. 어, 전체적으로 구월 들어서 요날 음봉 하나 있고요. 자, 요날인가 지금 하락했던 날 하루 있는데 그거 제외하고는 네, 팔월 말부터 해서 지금 쉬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자, 주요했던 네, 음, 저항선으로 작용할 수 있었던 자, 지금 뭐 이천 선, 이천오십 선 요런 것까지 뚫고 올라가고 있고, 자, 그 위에 올라간다면은 뭐 이천백 선이나 그 다음에 이천백사십 선 정도, 요 정도의 또 저항선이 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자, 이천백 선 정도에서 한번 쉬어가지 않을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보고 있으니까, 자, 지금까지 좀 손실 어느 정도 복구됐다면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일부 매도하고 네, 현금 확보하는 것도 네, 좋은 전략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자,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뭐 최근에 뭐 흐름이 좋긴 좋습니다. 자, 지난주에는 살짝 쉬어가는 모습, 이번 주엔 삼 퍼센트 올랐죠. 그 전주에도 삼 퍼센트 이상 올랐기 때문에 자, 코스피에 비해서는 지금 코스닥은 아주 뭐 회복세가 빠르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자, 일단은 주요했던 저항선을 아직 네, 돌파해주지도 못했습니다. 한 육백육십 선 정도, 네, 요 정도에 올라온다면 이제 전 저점 자리였던 저항선이 있는데, 자, 요 정도에서 좀 조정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역시 최근에 중소형주보다는 대형주가 상당히 강한 모습 보여주면서 네, 코스피가 코스닥에 비해서 훨씬 강한 모습입니다. 자, 지금 투자자별 매매 동향, 일별 동향 요거 띄워놔 봤는데, 지금 구월달 들어서 코스피입니다. 코스피 네, 구월 이일부터 해서 구월 삼일 삼 점 오 포인트 살짝 조정받은 것 제외하고는 네, 한 십삼 거래일 중에 십이 거래일 정도, 특히 최근 십일 거래일 정도 쉬지 않고 계속 올라주는 모습이고요. 자, 여기서 음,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네, 기관이 많이 사주고 있습니다. 기관이 많이 사는데 기관 중에서 연기금이 네, 구원투수로 등판을 했다라고 하죠. 보시면은 기관의 매수세 대부분을 지금 연기금이 책임져주고 있습니다. 자, 연기금이 주식 지금 바닥에서 쓸어 담으면서 음, 지수 상당히 빠르게 끌어올렸고요. 자, 이렇게 지금 뭐 연기금이 매수를 많이 할 정도라고 저는 기대하지 못했는데, 사실은 연기금에서 국내 주식 투자 네, 비중을 조금 낮추겠다고 했는데 지수 많이 급락하면서 구원투수로 네, 지수 끌어올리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종목으로 잠깐 보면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반도체 섹터 시가총액 일, 이 위 하는 종목들이 올랐기 때문에 지수가 상당히 많이 올랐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삼성전자 일봉 차트 보시면은 강력한 저항이 있던 요 사만 칠천오백 원 정도 자리를 지금 뛰어넘겨 버렸습니다. 그러면서 뭐 오만 원 지금 코앞에 두고 있죠. 사만 구천육백 원까지 올라갔는데, 자, 반도체 업황이 좀 빠르게 돌아선다라는 기사 나오면서 반도체 섹터 특히 연기금이나 외국인들이 아이티주들 많이 쓸어 담으면서 자, 삼성전자 많이 끌어올렸고요. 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겠죠. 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보시면은 자, 전고점이었던 한 팔만 천 원대 지금 돌파해서 어, 살짝 뭐 이제 고점 찍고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만, 어, 갭으로 뛰었던 거 갭 메꾸는 정도가 아니었나 싶고요. 자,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주요 저항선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해 보입니다. 자, 삼성전자 오만 원 이상 가고 하면은 네, 코스피 지수 더욱더 올라갈 텐데, 다만 여기서 이제 뭐 많이 올랐으니까 조정도 일부 나올 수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 여기서는 뭐 주식 비중을 더 늘린다기보다는 조금 현금 확보해 놨다가 또 시장 일시적으로 좀 흔들리고 조정세 나올 때 다시 주식 채워넣는 것이 좋겠다. 뭐 이런 개인적인 투자 전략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시장이 우상향을 할 때도 어, 작게 보면은 요렇게 흔들리면서 올라가는 경우가 많죠. 자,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시장이 최근 들어서 우하향하는 가운데 반등이 세게 올라왔기 때문에 바닥을 확실히 다졌나라는 뭐 생각도 네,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천구백 선 정도 코스피 기준으로 이제 바닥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많이 올라온 만큼 뭐 한 이천 선 정도까지 요렇게 네, 상승폭의 한 절반 정도는 네, 눌렀다 갈 수 있으니까 어, 현금 비중 좀 늘려보자. 그리고 시장을 좀 관망하는 것도 네, 좋은 투자 전략이 될 수 있겠다. 자, 이 정도 말씀드리면서 네, 지난주 쉬고 이 주 만에 방송 진행했는데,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진행하고 다음 주 방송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